가자 가자, 힘차게 가자. <laughs> 공중공중 걸음새. 마치 무릎을 구부리기 힘들다는 듯이. Did you notice that? She walks with a stiff hind legs as if she has trouble in bending her knees. She's been always like that. 가자. 아니지, 스텔라. 벤지는 기다리세요. 베일리는 기다리. 벤, 사사. 아우, 너무 노력했어. 가자. 스텔라 하나 더 줄까? 아니야? 안 먹어? 가자. 힐리는 뭐 또 막대기 구하나? 오케이, 대장 막대기. 아, 이제 그만. 벨리 너무 많이 먹는다. 벨리 너 중성화할 때보다 더 쪘어. 몸매가 달라. 중성화할 때도 걱정했는데 그때도 귀엽더라, 야. 지금은 투실투실이야. 이를 어쩐다. 다이어트가 안 돼요. 똥 먹고 이래서 할 수 없이 많이 주고 있는데 뭐 줄이면 난리가 나요. 똥 먹고 나무 조각 먹고 천 쪼가리 먹고 고무공 먹고. 우리 힐리만 엄마를 기다려주느나. Hi, 스텔라! 스텔라! Hey! 스텔라! Just to test her. Hey! 스텔라! 힐리! 카르마! 베일리! 스텔라! 우리 스텔라. Good girl! 가자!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Good dogs. <laughs> 아니야, 아니야. 너무 자주 찾아주셨어요. 뜸뜸이 와주세요. 가자. 스텔라는 걱정이 없겠네. Fine.